안녕하세요. 세이프 오입니다. 제가 지난 오 년간 샴푸를 사용하지 않았는데요. 이러한 노푸를 하는 저의 머리 상태를 한번 나눠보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노푸를 하게 된 계기는 제가 건강에 관심이 많은데요. 샴푸가 두피를 통해 체내에 들어오게 되면 샴푸의 화학 성분이 각종 질환을 유발한다라는 정보를 접하고부터였습니다.
제가 샴푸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건 아니고요. 다섯 번 정도 사용했는데요. 그 중에 두 번은 결혼식 날, 그리고 결혼 스튜디오 촬영 날 헤어 제품을 사용하고 불가피하게 샴푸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번은 노푸 초반에 머리가 너무 가려워서 사용을 했습니다. 이러한 다섯 번 사용을 애교로 봐주시고 노푸로 인정해 주신다면 제 얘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일 년은 밀가루를 이용해서 머리를 감았는데요. 밀가루 풀을 만들고 매번 머리를 감을 때마다 냉장고에서 가지고 오고 또 다시 넣고, 그리고 상하게 되면은 처리하는 과정이 번거로워서 일 년이 지난 후부터는 완전한 노푸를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의 머리 상태를 여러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요. 머리가 기름지는지입니다. 노푸 초반 두세 달 정도는 머리가 굉장히 떡이 져서 이걸 계속 해야 되는지 고민을 했었는데요. 이 고비만 넘기면 된다라는 얘기를 듣고 계속 진행을 했고, 정말 두세 달 정도 후에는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어, 괜찮아졌습니다. 그런데 이 기름지지 않다라는 게 샴푸를 한 것처럼 개운한 느낌은 아니고요. 항상 기본적으로 기름 때문에 머리가 무거운 느낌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머리를 샴푸를 하지 않았다라는 걸 알아차린 사람은 별로 없었지만, 제가 머리를 만지거나 빗질을 하면 기름이 좀 묻어납니다. 노푸에 좋은 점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당할 만하기는 하지만 이 부분이 저한테는 노푸를 하면서 좀 불편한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냄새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냄새는 나지 않습니다. 다만 정수리 부분은 냄새가 좀 납니다. 저희 신랑 말로는. 근데 이런 부분은 샴푸를 한 사람도 몇 시간이 지나면 마찬가지일 겁니다. 세 번째는 머릿결입니다. 제가 샴푸를 사용할 때는 머리가 너무 푸석거려서 린스를 하고 헤어 에센스까지 꼭 발랐었는데요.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전혀 푸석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두피 상태. 이 부분이 제가 만족스러운 부분인데요. 제가 노푸를 하기 전에는 머리가 가려워서 긁다가 딱지가 앉아서 피부과에 가서 지루성 피부염이라는 진단을 받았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런 증상이 전혀 없습니다.
마지막은 생리통입니다. 저는 생리양이 많고 생리통이 심한 편인데요. 샴푸의 환경 호르몬이 저희 신체의 호르몬을 교란하고 생리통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저희 경우에는 생리양은 좀 줄어들었는데 생리통은 별로 완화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부분으로 저의 머리 상태를 말씀드렸는데요. 머리가 기름지고 생리통도 크게 줄어들지 않았는데 왜 노푸를 계속 하냐고 물으신다면, 우선 샴푸와 린스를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점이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노푸를 지속하는 이유는 건강을 저해할 수 있는 가능성을 또 하나 삶에서 배제하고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유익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이프 오였습니다.